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였지만 수도권을 비롯한 일부 지역은 미세먼지가 말썽인 하루였습니다. 이번 주말 대체로 구름 많겠지만 토요일 전남과 경남, 제주는 흐리다 개겠고요. 중북부는 저녁부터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일요일 동해안 지역은 흐려져 비가 시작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은 이맘때와 비슷하거나 높은 기온을 보이며 크게 쌀쌀하지 않겠습니다. 서울 18도에서 19도 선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에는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내려가 다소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큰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에도 공기가 좋지 못한 지역이 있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전북과 경북, 대구로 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이 지역은 외출 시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요. 중북부는 저녁부터 흐려지겠습니다. 낮 기온 대전 21도, 춘천 19도로 선선하거나 서늘하겠습니다. 동해안 구름 많겠고 영동은 저녁에 흐려지겠습니다. 한낮 기온 강릉과 울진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남과 경남, 제주는 흐리다 개겠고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겠습니다. 낮 동안 광주 22도, 부산 23도로 선선하겠습니다. 전해상에 하늘 구름 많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반짝 때이른 추위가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